2024년 11월 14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자 되게 하시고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장 1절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영적 아들로 생각하고 그를 사랑했습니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유언처럼 남기는 말이 무엇이냐면요. 디모데에게 들려주었던 그 복음을 충성된 신실한 사람들에게 또한 가르쳐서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복음의 계승을 위해서 그는 애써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사람의 힘이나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고 선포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은혜 가운데서 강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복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질 것이고 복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 안에 있는 구원과 생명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3절부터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2장 3절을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고난을 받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을 선포할 때에 고난은 당연히 따라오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정체성을 예수의 좋은 병사로 칭하고 있습니다. 병사들은요, 자기의 생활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자신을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 되죠. 병사들의 목적은 바로 전쟁에서 이기는 겁니다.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그들은 훈련을 받고 고난을 받습니다. 병사라는 비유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을 위해서 고난 받을 것을 말해줍니다. 5절을 보면 경기하는 자가 나오지요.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경기하는 자는요, 경기에서 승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리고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이들은 많은 수고와 훈련을 받게 되지요. 고난의 시간을 견뎌야 되는 겁니다. 수고하는 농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농부는 곡식을 얻기 위해서, 수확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를 씁니다. 병사든 경기하는 자든 농부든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훈련받고 고난을 견디고 인내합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이기고 또한 경기에서 승리하고 곡식을 수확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죠. 이렇듯이 복음을 전할 때에 이 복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구원에 이르고 영생을 얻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들은 수고하고 애쓰면서 그들에게 주어지는 고난을 견뎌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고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이를 것이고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이죠. 2장 7절부터 보면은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고난을 받을 것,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을 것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말해줍니다. 7절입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예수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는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 복음을 전하다가 죄인과 같이 감옥에 갇히는 그런 상황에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통해서 많은 자들이 예수 안에 있는 구원과 영원한 영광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그러니 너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삶을 살아라. 그로 말미암아 많은 자들이 예수 안에 있는 구원과 영원한 영광을 얻게 해라. 그것이 복음 전도자의 사명이고 자세다라고 말하면서 디모데가 자신이 살아왔던 그 길대로 살아가기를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고난을 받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영광을 받기 위해서 또한 많은 것을 얻고 누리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만 사도 바울은 오히려 뭐라고 얘기하냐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병사처럼, 경계하는 자처럼, 농부처럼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많은 결실과 승리를 얻게 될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다. 미쁘다라고 말한 것은 믿을만하다, 믿을 수 있다, 신뢰할 만하다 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산 자들, 고난을 참고 인내하게 될 때에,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도 그 고난 받는 자들을 부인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고난 받는 삶을 거절하는 자들은 주님의 부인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어떤 삶을 선택하는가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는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는요, 말해놓고도 쉽게 우리의 말을 취소하거나 우리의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을 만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기서 미쁨이 없다라는 거는요, 미쁘다는 것은 faithful, 믿을 만하다, 신실하다라는 뜻인데 우리는요, 사실 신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은 항상 미쁘세요. 항상 믿을 만한 분이세요. 항상 신실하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자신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는 분이니까요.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고 자신의 신실함을 스스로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말씀하시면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죠. 이분이 뭐라고 말했냐면요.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참고 견디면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시지만 우리가 고난을 받고 싶지 않아서 복음을 거부하면 주님도 그렇게 하실 거라는 거죠. 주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것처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그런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영적 아버지였던 사도 바울은 고난을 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부모가 자신의 자녀들이 고난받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겠습니까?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고난을 받으라고 말하는 것은요, 그 복음의 가치를 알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얻게 되는 그 결실이 무엇인지 그 가치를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삶. 그래서 주님이 예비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삶. 그 삶을 위해서 오늘도 고난을 견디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